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예, 저희 병원에 어디가 불편하셔서 오셨어요?
처음에는 다리가 연골이 찢어져서 병원에서 수술하라 그랬거든요. 관절경 수술 하라 그랬는데 딸내미가 인터넷으로 저기 막 여기를 알고서 저기 수술하지 않고 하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를 소개해줘서 같이 왔어요. 그래서 여기서 프롤로 주사를 맞았어요.
음, 뭐 무릎만 아프셨나요?
허리 협착증도 있었는데 저기 두 번은 무릎만 하고 세 번째부터인가 허리도 같이 맞았어요.
그래서 아프실 때는 얼마나 심하게 아프셨어요?
예, 처음에는 많이 아파서 택시를, 버스를 못 타고 택시를 오 개월 정도 타고 다녔거든요. 근데 지금은 버스 탄 지가 한 삼 개월 거의 돼가요. 예.
예, 다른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좀 받으셨어요?
다른 병원에서는 수술을 하라고 그래서 수술을 못 하고 그냥 여기로 왔어요.
아,
딸내미가.
저희 병원에서는 어떤 치료를 받으셨나요?
프롤로 주사라고 인대 강화 주사라고 해서 저기 인, 저, 그 주사 맞았거든요.
음.
허리, 허리도 마찬가지로.
아, 예. 그래서 본 허리하고 무릎하고 같이 치료 받으셨는데 뭐 불편하시거나 힘드신 점은 없으셨나요?
네. 예, 저는, 저는 저기 뭐야, 그렇게 별로 아프지도 않고요. 그리고 근데 오늘은 특히 더 안 아프네요.
네.
<laughs>
지금 치료 받으신 후에 지금 상태는 좀 어떠세요?
다리가 힘이 며칠 전부터 굉장히 좋아졌어요. 제가 걷는 게 느껴지고요. 다리에 힘이 생기고 벌써 걷는 게 따박따박 뭐라 그럴까 굉장히 편해졌어요. 네. 그리고 무릎은, 아니 그 허리는 원래 허리 협착증이 있으면 다리가 저리거든요. 근데 다리가 절대 저리지 않고요. 저기 허리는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허리는 거의 잊어먹을 정도로. <laughs> 그리고 처음 이런 얘기도 해야 되겠다. 그리고 처음에는 솔직히 믿지 못하고 막 혼자 막 그냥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래가지고 진짜 이게 날까 안 날까 고민 너무 해서 우울증까지 생겼었거든요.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다 제가 잘못 생각한 거고 일단은 선생님을 믿고 그랬어야 되는 건데 그게 너무 후회되고 선생님한테 미안하고 너무 감사드려요.
아, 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네.